원식 씨, 충전기 있어요?
네, 네. 나라 씨 아직도 충전기 들고 다녀요?
그럼요.
요즘 이거 있잖아요, 쓰리엠.
이건 포스트잇이잖아요.
맞습니다. 포스트잇. 거기다가 고속 무선 충전까지. 오늘 쓰리엠의 고속 무선 충전 포스트잇 디스펜서와 함께 하시죠. 저는 쇼호스트 채원식입니다. 일단 고속! 왜 고속이냐? 일반 케이블보다 약 일 점 사 배 정도 속도가 빠릅니다. 무선, 하, 유선 케이블 왔다 갔다 하면은 여기 단자 계속 고장나고 잔고장 많잖아요. 근데 무선이다 보니까 그럴 걱정 없이 핸드폰을 올려만 놓으면 충전이 끝! 그리고 충전 얼마나 되었나 이렇게 육안으로 확인하고 싶은데 계속 이렇게 들어서 확인해야 되고, 아니요, 오른쪽에 엘이디 표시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굳이 핸드폰을 확인 안 하셔도 멀리서 얼마나 충전되었는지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사무실 같은 경우에는 책상 위에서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중요한데 포스트잇과 충전기가 결합이 되어 있다 보니까 공간 활용 측면에서도 아주 good입니다. 그리고 진동이 울려도 움직이지 않게 미끄럼 방지 처리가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다 쓰셔도 포스트잇을 리필하셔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밑에 보면은 양면 테이프가 네 군데에 다 붙어 있기 때문에 딱 떼신 다음에 붙여 놓으면은 움직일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선물하기도 너무 좋고, 그리고 포스트잇을 많이 사용하시는 우리 학생분들이나 직장분들에게 너무 좋은 오늘 쓰리엠 제품 여러분들도 함께 만나보시죠.